여기 베이컨, 베이컨 있고, 베이컨은 살짝 두께가 있는.
네가 보는 게 아니고요. 베이컨을 왜, 베이컨을 네가 보니까 여기서 사라지잖아요. 이번에 나온 거는 빙그레랑 프레시지랑 합작해가지고 나온, 지난번에는 딴 걸 했었거든요.
아,
자키자키 돈마호크 스테이크가 있었고 야채 타임 샐러드 파스타가 있었어요.
오, 오.
근데 이번에는 요맘때 크림새우랑 스모키 베이컨칩 맥앤치즈 프라이예요. 한번 오픈해 봅시다. 열어주시면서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열면 돼요.
아우, 포장지도 굉장히 이뻐요, 여러분들.
그죠? 자, 안에 이렇게 왕새우를 튀겨놓은 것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음, 왕새우를 튀겨놓은 거기 들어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도 이제 소개해줘야죠.
오, 이 크림 소스 같은 게 하나 보여요. 음.
네, 아마도 요맘때 크림 소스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즈베리, 브로콜리랑 딸기향 시럽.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이제 만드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보여드리면서 읽어드리면 되는 거죠.
네.
네.
만드는 법. 여기 재료 준비하래요. 이제 재료 준비는 이미 다 돼 있고.
네. 네가 보는 게 아니고 화면에 있는 분들이 보셔야 되니까 이렇게 잡으라고요. 자꾸 너는 이렇게 힘들게 봐야죠.
이렇게 하면 내가 안 보이잖아요. 아, 그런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럼 나 여기 나가서 하면, 여러분, 여러분들 저는 필요 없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잘 잡고 있어요. 그죠?
소스는 해동해서 준비하기. 해동이 돼 있어요. 냄비물에 물 사백 밀리리터 넣고 끓으면,
다 읽으면은 시청자들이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빨리빨리 요약을 해야죠. 튀기고 나머지를 다 섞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를 그래서 사전에 미리 공부를 해야 되는군요.
하지만 저는 공부 안 하고 그냥 해요. 사실 별로 듣지도 않거든요.
음.
그래서 빨리 넘어가라는 얘기예요.
<laughs>
네, 백칠십 도에 이제 넣으시면 돼요.
네.
삼 분을 구워주셔야 됩니다.
음.
바삭하게 튀겨질 때까지요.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물반죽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뽀송뽀송하게 튀겨낸 그런 튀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지요.
이 밀키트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새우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덟 개인데요.
여덟 개.
그러면 한 조각에 한 뭐 이천 원보다 좀 안 되겠죠. 한 천팔백 원. 이 정도 밀키트 어떤가요? 살만한가요?
일단 맛이 훌륭하다는 가정하에 살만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렇죠.
왜냐면 새우가 이 정도가 얼마죠? 재료비가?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생물값이요?
냉동.
냉동새우가 이 정도에 팔천 원이라고요? 근데 만 삼천 원에 팔면은 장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말겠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대체?
아, 그래요? 전 아닌가요?
네.
얼마예요? 몰라요, 잘.
이게 저는 지난번에는 야채타임 샐러드나 자키자키 돈마호크는 가성비가 괜찮았어요. 왜냐면 삼만 원 정도에 샐러드 풍성하게 나오고 뼈등심이 통째로 이게 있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오늘은 이거랑 저게 합쳐져 가지고 나중에 딱 봤을 때 삼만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느낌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런 걸 보는 거죠.
음. 아, 그렇죠.
이렇게 이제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줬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주면 된다 그랬죠?
크림을 부어서 이제 버물버물하고 브로콜리를 데쳐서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에 딸기랑 이 시럽을 넣어서 버물버물해서 마무리.
네. 네. 딸기랑 시럽은 버물버물 하는 게 아니고요.
뿌려주면 돼요.
네, 맨 마지막에 뿌려주는 거. 아까 지금 얘가 한 것 중에 뭘 얼마나 들은지는 모르겠지만 요것과 요것을 넣어가지고 섞어주신 다음에요.
음.
요것과 요것을 뿌려주시면 돼요. 아셨죠?
아, 지금 자꾸 오버타임 시키니까 지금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힘든 게 어딨어요. 지금 돈 벌고 있는데 돈 버는 게 쉽지 않죠.
오버타임은 점 오배인 거 알죠?
일찍 왔어야죠. 네.
담아주세요 이제.
네.
오, 이러면은 주인공이 채소가 되나요? 바닥에 깔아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래도 색감을 위해서.
어, 약간 그 요맘때 냄새가 나나요?
맞아, 바닐라 에센스 향이 이제 딸기 시럽.
어, 이건 뭐예요? 요맘때 딸기 시럽이 들어가나요?
요맘때 그 딸기 모양 이렇게 같이 겹쳐 있잖아요.
어, 홀리, 형광 빨강색이에요. 자, 좋습니다. 여기다가 또 뭘 넣죠? 이 건조 라즈베리를 또 넣어요. 와우! 와, 지금 딸기 향 나는 거 지금 맡았어요? 가시죠.
딸기 향이 거의 삼 미터를 돌파했어요.
Go go. 확실히 느끼는 게 하나 있어요.
뭐죠?
소금 맛이 아무 데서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음.
심지어 안에 들어가 있는 새우조차도 간이 안 됐어. 새우가 보통은 이제 바다에서 자라는 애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짭짤하단 말이에요.
음. 염분이 있죠. 음.
그래서 새우 튀김은 원래 간을 안 해요. 이 안에 들어있는 새우는 무맛이야.
간이 없고, 보통 이게 간이 없으면 튀김 옷에 간이 좀 있는 편인데 없어요.
튀김 옷에도 없어. 그래서 새우도 짠맛이 없고 튀김 옷도 짠맛이 없고 소스도 짠맛이 없어.
음.
단맛만 있어요.
음. 야채 먹어보죠. 소금을 넣고 데쳤을 수도 있잖아요.
채소도 소금을 안 넣고 데쳤어. 이 음식은 저염식이 아니라 노염식이야, 노염식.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병원.
그렇죠. 이 요맘때는 병원식으로 납품돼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아, 그럼 되겠네. 여러분 다 살 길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노염식이야, 노염식.
음.
내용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있는 게 보면은 여기 지금 mac and cheese fry라고 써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들어있는 마카로니 and 치즈 소스가 여기 들어있고요. ranch 소스 비슷한 게 들어있는 것 같고요.
네.
감자가 들어있는데 좀 두껍게 썰렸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스리라차 마요 소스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다른 재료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기 베이컨. 베이컨이 있고, 베이컨은 살짝 두께가 있는.
네가 보는 게 아니고요. 베이컨을 왜, 베이컨을 네가 보니까 여기서 사라지잖아요. 베이컨 이렇게 있고요.
<laughs> 여러분, 베이컨이 있습니다. 베이컨.
베이 가운데. 자, 이제 재료 조리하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우선은 베이컨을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베이컨은 지금 넣는 게 아니에요. 잘라만 주라고 했어요. 가열하지 마시고 잘라만 주세요. 그 다음에 mac and cheese 소스는 전자레인지에 일 분간 돌려주세요.
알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뭐 계란 흰자 같이 생긴 건데 이건 뭐지?
네.
이거 여러분들 미안해요.
이거, 이거가 뭐야, 이거가.
<laughs> 이거 뭐야?
올리브 오일이에요.
아, 이걸 굽듯이 튀기라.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중불에서 팔 분간 감자를 굽는 거래요. 튀기는 게 아니라 팬을 달군 뒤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감자를 바삭하게 구울 겁니다. 뒤집으면서 해야죠. 이거 뭐 팔 분 동안 가만히 있을 겁니까?
아직 색깔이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감자튀김을 구워본 적이 없어서.
감자튀김을 이렇게 굽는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개념인데요?
신개념이 아니라 모욕이죠. 이러고 나서 후라이라고? 그냥 튀기라고 해. 에어프라이기에 넣으라고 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고.
원래 리뷰를 이렇게 독하게 하는군요, 되게.
네. 아니, 후라이라면서 이걸 이렇게 구우면 이건, 아, 그것도 후라이긴 하네.
팬프라이. 네, 팬프라이.
감자 개눅눅해 보인다고. 지금 보세요. 이걸 보는 사람들도 개눅눅해 보인다잖아요.
아니요, 감자가 좀 흐물흐물하긴 해요, 아직.
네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구웠는데 엄청 바삭하게 나올 수 있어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사과 방송을 해야 됩니다. 약간 송사에 휘말릴 수 있어요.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오십 초 남았어요. 제가 그 사이에 그릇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릇을 어떤 걸 고르실 건가요? 센스를 보겠습니다.
와우. 감튀는 이런 거, 이런 거긴 하죠.
좋습니다. 팔 분 했어요. 여기 담아주세요.
오케이. 우리가 쿠킹을 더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킨 대로 하는 거군요.
그죠? 그 다음에 베이컨을 여기다 놓고 이 분간 볶아주세요.
어, 좀 꺼내서 볼까요?
먹어봐요. 팔 분 동안 기름을 이용해가지고 익히는 방식은 훌륭하고 바삭한 감자튀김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스모키 베이컨칩 맥앤치즈 프라이를 만든 개발진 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함을 전달하면서 베이컨이 이 분이 지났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놀랍게도 베이컨도 이 분이 지나니까 완벽하게 익어 있습니다.
그죠? 지금 여기에다가 스모키 베이컨칩 시즈닝을 잘 섞어가지고 접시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미하면서 스모키 베이컨칩 향이 나는지 한번 이제 맡아주세요.
어, 지금 이렇게 토스만 해도 향이 엄청 올라와요. 베이컨 그 과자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어, 잠깐만요. 이게 스모키 베이컨칩 향이 맞아요?
스모키 베이컨인지 모르겠는데 스모키 향이 많이 나요.
향은 별로였는데 먹어보니까 똑같은 맛이에요.
어, 그러네. 그 과자 맛이 나요.
그죠?
과.
스모키 베이컨칩 맛이에요.
음.
자, 이제 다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감자튀김 위에 맥앤치즈 소스를 올리고 스리라차 마요 소스, 크림 소스를 뿌려준다. 자, 다음 지문을 듣고 올바른 행동을 결정해주세요. 땡땡땡을 올리고 마지막에 파슬리 가루를 뿌린다. 땡땡땡 무엇일까요?
베이컨!
베이컨!
정답! 베이컨을 올려주세요. 근데 이거 파슬리 되게 많이 준다.
파슬리 다 뿌려주세요.
이거 다 뿌리면은 흉측할 텐데.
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파슬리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이만.
왜, 아니, 아니, 매뉴얼대로 해야 돼. 송사에 휘말려. 다 뿌려.
아, 이거 초록색밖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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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자가 요구한 비주얼이 있을 거야.
개발자가 요구한 비주얼이 잔디인가요?
몰라, 그럴 수도 있죠.
어.
자, 여러분, 삼만 원이에요.
리뷰, 리뷰.
자, 이렇게 해놓고 삼만 원이라고 하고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식당을 갔어.
아, 안 시키.
삼만 원이야.
음.
이게 나왔어.
그러려니 하죠.
그러려니 하지. 식당 가서 삼만 원인데 이거 나왔으면 그러려니 하지.
이 비주얼을 보면은 안 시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돈 주고 먹는 거면. 맛은 모르니까 맛은 먹어볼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카로니 앤 치즈가 소스가 미쳤네. 이게 감칠맛이 입에서 폭발하는데? 이게 지금 맥주가 막 들어가는 맛이야. 여기에서 없었던 짠맛을 다 이리로 수혈했어 지금.
아, 요거를 만들고 소금이 부족했나?
그지 그지. 같이 먹어야 돼 그래서.
음, 그렇죠, 그렇죠. 맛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삼만 원 받기 어려운데 만 오천 원이잖아요, 이게.
네.
근데 요게 들어와서 같이 먹으면 되니까 삼만 원을 받을 수도 있겠다. 객단가를 상승시키기 위한 고도의 전략이었다.
이거랑 이거랑 샐러드랑 돈마호크 스테이크랑 네 개를 다 같이 먹어야 돼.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장아찌야.
그렇지. 요거를 적당히 잘라서 이걸 푹 찍어 먹으면은 <laughs> 최고의 밸런스다.
오우씨. 스모키 베이컨 칩을 가루로 만들어서 지금 위에다가 막 뿌려놓은 맛이야.
그렇죠. 그게 온 혀를 감고 있어요, 지금.
그죠? 가루 베이컨 진짜 이게 압도적이다.
음.
역대급.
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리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